측면, 측면 블로킹 설명할게요. 나 한번 해봐. 가봐. 오른쪽 할까? 어, 오른쪽으로. 다시. 다시. 스톱. 예, 측면도 마찬가지로 이쪽 뒤 다리가 보여야 돼요. 그래야지 자세가 낮춰지고 안정감 있는 자세가 되는 거예요. 다시. 측면으로 갔을 때는 이 측면으로 공이 왔을 때 제일 먼저 아까 뭐 이루 송구할 때 왼다리를 움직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측면으로 갔을 때는 이 상체가 먼저 이렇게 스타트를 거는 게 아니라, 그렇다고 해서 다리가 먼저 스타트를 거는 게 아니라 이 엉덩이가, 봐봐, 봐봐, 시작. 엉덩이가 먼저 스타트를 걸어야 돼. 측면으로 갔을 때. 그래야지 빨리 이 벽이 만들어져. 엉덩이가 먼저 가야지. 다시. 엉덩이가 먼저 가는 거죠. 엉덩이가. 상체가 가, 상체가 먼저 스타트를 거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해서 다리가 먼저 가는 것도 아니고, 엉덩이가, 엉덩이가 그 공 방향으로 미리 빠져나와야지 벽이 만들어지죠. 엉덩이가 먼저. 그러니까 이 측면 블로킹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가 축이 돼서 빨리 움직여야 돼. 그래야지 빨리 이 상체, 이 상체를 벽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이 나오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. 그리고 이게 몸을, 몸을 이 베이스 쪽으로, 베이스 쪽으로 트는 이유는 이게 반듯, 반듯하게 해봐. 이게 여기서 반듯하게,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블로킹을 해버리면은 아무래도 블로킹을 하고 나서 옆으로 갈 수 있는 확률도 많고, 그리고 이렇게 틀어야지만, 몸을 이렇게 틀어서 해야지만 이 공이 맞아서 이 홈, 홈플레이트 쪽으로 가야지만이, 어차피 블로킹을 하고 나서 공을 던져야 되는 목표가 이 이 루 베이스, 삼 루 베이스 때, 삼 루 베이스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블로킹을 할 때 홈플레이트를 중심으로, 홈플레이트 중심으로 해야지만이 홈플레이트 쪽으로 공이 와야지 저기 이 루 베이스, 삼 루 베이스가 가까워지기 때문에, 그래서 공을 조금씩 블로킹을 할 때 이 홈플레이트를 중심으로 몸을 조금씩 틀어주는 거예요. 예. 그래야지 이 루 베이스, 삼 루 베이스가 가까워지기 때문에, 그래야지 공 던지기도 편하고, 공이 조금, 조금이라도 이쪽, 이쪽으로 좀 멀리 가게 되면은 던지는 거리가 멀어지고, 그러다 보면 뭐 악송구도 나게 되고, 어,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블로킹을 했을 때 홈플레이트 중심으로 하는 게 기본이에요. 다시 일어서봐. 이번에는 이 왼쪽으로 해봐. 예, 왼쪽도 마찬, 마찬가지겠죠? 오른쪽하고 오른쪽하고 똑같은 이제 그런 맥락이겠죠. 오케이, 다시. 글러브를 빨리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딱 붙이는 것도 진짜 중요해요. 다시 엉덩이부터 스타트하고 다시. 네. 오케이.